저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? 인생에서 중요한 것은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내가 내 삶을 책임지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. 그런데 내 삶을 책임지는 모습을 나는 시작하고 있지 않다는 겁니다. 내가 내 삶을 책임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시작하십시오. 나는 지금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야만 제대로 살아가는 것인가? 사람들은요, 그렇게 뭐 대통령이 된다, 큰 재벌이 된다 이런 꿈을 안 갖고 있는 분도 많습니다. 내 삶을 똑바로 더불어 내 가족과 함께 행복하게 이렇게 살아가고자 하는 분도 많이 있습니다. 그런데 가족과 행복이다, 나로 인해 모든 가족이 다 행복하여야만 된다, 이런 거는요, 될 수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. 나로 인해 다른 사람이 행복할 수 있다, 그것은요, 내가 나를 책임질 때 비로소 상대방의 상황에 따라 영향을 줄 수 있는 것뿐입니다. 아무리 가족이라도요. 상대방의 행복은, 행복은 상대방 것이지 내 것이 아니니까요. 나는 내 행복에 내가 나를 책임짐으로 인해서 그 여파로 다른 사람에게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면 이게 자리이타행이고 보살행위입니다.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나 자신을 위해 나 자신을 책임지고 나아가는 것, 내가 내 삶을 책임지는 것, 오늘 아침도 뻘떡 일어나서 세수하고 내 자신의 하루를 어떻게 보내야 될지, 어떻게 열심히 살아야 될지, 내 삶을 오늘은 어떻게 충만하게 살아갈지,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. 한번 시작해보세요. 시작하다가 또 괴롭고 힘든 일이 생겼을 땐 또 포기하고 싶기도 하고 인생의 나락으로 빠지고 싶기도 하고 우울증에 걸리고 싶기도 하고 내가 내 마음이 우울해서 도저히 안 되겠어. 아니, 그러면 내가 빠져나오려고 노력하세요. 저는 말합니다. 영혼, 영혼의 법칙이 있습니다. 우리 영은요, 우리 마음이 원하는 걸 도와요. 우리 마음이 내가 일어나고자, 내가 그것을 이겨나고 버텨나가고자 하는 그 마음을 돕는 게 우리 영이란 말입니다. 전지전능한 우리 영이, 우리 스스로의 법신이, 법신이라고 하는 참나가 내 마음, 보신이라고 하는 우리 혼, 마음을 엄청난 힘으로 돕고 있어요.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하느냐, 내 마음을 어떻게 나를 책임지고, 내 우주에 누구도 들어올 수 없다는 거 아시잖아요. 부모 자식이라도 들어올, 들어올 수 있어요. 자식이 내 우주에 온전히 들어올 수 있는 분 계신가요? 그런데 우리는 내가 내 가족을 행복하게 할 수 있다라는 착각 좀 하지 마시고, 내가 나로 인해 더불어 행복해 나갈 수 있다면 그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걸 감사해야 하시고, 어, 그 사람이 나를 사랑하기에 그래도 영향을 좀 줄 수 있습니다. 나도 줄, 받을 수 있고요. 그렇게 나는 내 자신을 하나하나 책임져 가면서 날마다 시작해보는 겁니다.
오늘 하루도 시작해보고, 그러다가 여러 가지 마음이 일어나고 내 뜻대로 안 되는 일이 많이 일어날 때 아무것도 하기 싫다, 마음이 꺼져나갈 때 또 하루를 또 시작해보세요. 그렇게 용기를 잃지 말고요. 나는 오늘도 내 삶을 충만하게, 내 삶을 행복하게, 내 삶을 어느 오늘 하루도 나는 이 세상에 있는 내 이 귀한 하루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를 나 자신을 책임지고 누구에게 기대고 내 마음에서요. 자꾸 수면욕이 있어서 대신 누가 해줬으면, 내가 아프면 대신 가족이 해줬으면, 뭐 해줘, 내가 움직일 수 있으면 움직이세요. 내가 나를 책임지는 모습이 가장 멋집니다. 이 세상에는 어떤 누구도 다른 사람을 위해 존재하지 않아요. 나는 내 자신을 위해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내 자신을 위해 존재하고 있는 것이 다른 사람도 위함이 되는 것이 보살행위고, 이것이 우리 모두가 같이 다 함께 행복해지는 길이라고 여겨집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